지반의 상대 밀도를 구하기 위하여 지반의 시험계를 넣어 조사하는 방법이 있는데, 자, 수, 유효 수직 응력이 S, 그다음 저항력이 R, 상대 밀도 D 이렇게 나오죠. 그쵸? 요거 체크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 다음 A의 유효 수직 응력. 근데 S인데 A의 유효, 유효 수직 응력. 그럼 얘를 뭐라고 하냐면 에스에이라고 할게요. 에스에이. 에스에이는 지반 B의 유지, 수, 유, 수직, 유효 수직 응력. 이거의 몇 배? 일 점 사사 배. 그 다음에 저항력, 저항력이 R인데 A의 저항력, A의 저항력은 어, B의 저항력의 몇 배? 일 점 오 배. 자, 지반 B의 상대 밀도, 지반 B, 디비, 디비가 육십오일 때 디에이가 몇이냐, 이렇게 설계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그대로 설계를 해주면은 어떻게 하냐면 일단 A에 대한 식을 한번 세워보면은 디에이는 디에이는 마이너스 구십팔 더하기 육십육의 로그 에스에이 알에이 이렇게 되죠. 그쵸? 자, 다음에 디비, 디비는 마이너스 구십팔 더하기 육십육 로그 알비 루트 에스비 이렇게 되죠. 그쵸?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식을 이제 정리 끝, 이제 끝맺으면 되는데, 여기서 둘이 어떻게 정리해야 얘네들을 사용할 수 있냐면요. 로그 이게 항상 사칙연산 하는 거랬죠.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거나. 그러면 이제 빼주면 될 것 같아요. 빼주면. 빼주면은, 왜냐면 빼주면은 지금 얘, 이 관계를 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쵸? 자, 그러면 빼면은 디에이, 디에이 빼기 디비. 그럼 디비가 육십오잖아요. 그쵸? 육십오는 빼면 구십팔 날라갈 거고, 여기서 여기 빼면은 육십육 묶어주고, 육십육 묶어주면은 로그. 여기서 여기 빼는 거니까 나누기가 되면은 알에이 루트 에스에이 알비 루트 에스비 이렇게 되죠. 그쵸? 자, 그러면은 얘를 이제 정리만 하면 답인데, 어, 칸이 살짝 모자라네. 여기 위에다 마지막 정리해서 답을 구할게요. 디에이 마이너스 육십오는 육십육에, 자, 이거 보시면은 얘가 어떻게 정리되냐면 알비, 로그에 알비 더하기 루트의 에스에이 분의 아, 알에이 루트의 에스비 이렇게 되죠. 그쵸? 자, 그럼 알비분의 알에이가 뭐예요? 알비분의 알에이가 일 점 오죠. 그쵸? 아, 너는 일 점 오. 알비분의 알에이 너가 일 점 오. 그 다음에 에스에이분의 에스비, 에스에이분의 에스에이분의 에스비는 일 점 사사분의 일이죠. 그쵸? 근데 거기에 루트를 씌워있잖아요. 그쵸? 거기 루트 씌워졌으니까 일 점 사사분의 일에 루트 씌우면은 일 점 이죠. 그쵸? 일 점 이 제곱한 게 일 점 사사니까 요렇게 해주면은 이제 어, 얘가 뭐가 되냐면은 음, 삼분의 오가 되죠. 약분하면. 그쵸? 약분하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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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하면 삼분의 오가 돼요. 삼분의 오.
아, 사분의 오네. 그쵸? 십이분의 십오니까, 그쵸? 삼, 사, 사분의 오. 미안. 사분의 오. 이렇게 정리되죠. 그쵸? 왜 자꾸 내가 얘를 건드리지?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정리하면 답인데 디에이 마이너스 육십오는 육십육에 로그 오 빼기 로그 사죠. 그쵸? 자, 로그 오 빼기 로그 사. 근데 여기서 로그 이가 영 점 삼이니까 로그 이 더하기 로그 이가 몇이에요? 일이죠. 그쵸? 이거 되게 자주 쓰여요. 얘가 영 점 삼이면 얘는 뭐예요? 영 점 칠이죠. 그쵸? 로그에 영 점 칠 들어가고 로그 사는 뭐예요? 로그 이의 두 배니까 영 점 육이겠죠. 그쵸? 계산하면 답이에요.